건강한 사람의 몸에도 매일매일 암세포가 생긴다니까요.
네.
오.
뭐 잘난 척 할 필요가 없어요.
어디 계세요?
겸손합시다. <laughs> 겸손해야
<laughs> 어디에 나도
<laughs>
돼요.
있고 여기 다 있을
아니, 좀 뒤져보세요.
예.
거예요.
기본을 지키는 매뉴얼대로 잘 살고 있느냐 아니냐.
아하.
아,
여기에 따라 가지고 결국 이기느냐 지느냐.
지느냐.
생활 습관이군요.
그렇죠.
단순하네요.
단순해요.
생각해보면. 네.
그래요.
우리 몸에 이제 기본을 회복하려면요. 첫째, 우리 몸의 모든 성분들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의 이 단단한 살이나 뼈 있죠.
네.
네.
이걸 분석해 보면요.
네.
토양 흙 성분하고 동일합니다.
에?
네.
아, 그래요?
우리 몸에 있는 액체의 성분을 분석해 보면요. 혈액 같은 이런 성분을 분석해 보면 바닷물의 성분하고 유사해요.
음.
그래서 사람을 일컬어서 흙집이라 그럽니다.
아.
왜?
흙집.
집.
사람은 죽으면 어디로 가죠?
흙으로 가죠.
흙으로 돌아간다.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죠.
그래서 이계호라는 이 흙집은요, 집 지은 지가 여러분들보다 좀 오래됐어요. 지붕 색깔이 많이 바랬어요, 이렇게.
아, 예. 지붕 색깔이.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창문이 고장이 났는데 창문을 고칠 재주가 없어가지고 할 수 없이 이렇게 이중창 벽창문 해가지고 달았어요.
<laughs> 아, 예. 아. 이중차.
아이고, 아이고.
그랬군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재밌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제 흙집을 한번 <laughs> 얘기를 해보면 저는 52년 된 흙집인데 외관 인테리어는 너무 잘 돼가지고 마치 30년밖에 안 된 것 같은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어요.
예. 오래되셨네요. 어, 어. 맞아요. 예.
하지만 이제 그 목 디스크라는 기둥이 약간 삐뚤어진, 예,
아하.
음.
거기다가 비염이 좀 있어서 통풍이 잘 안 돼요.
오.
아,
예, 통풍이 안 돼서 창문을 좀 열고 싶은데
아이고, 아이고.
예.
이게 열리지가 않네.
아, 이런 속사정이 있었네.
아, 그러니까요.
네.
저도 63년을 산 흙집인데 다행히 이제
아.
네.
저가 운이 좋아가지고 지붕은 좀 튼튼한 편인데
음.
어우, 야.
그런데 예, 제가 뭐 특별히 뭐 한 건 없는데 좀 행운이 있는 것
수북한 지붕.
네네.
같아요. 그런데 이제 수도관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수도관.
수도관이 어디 수도관?
예, 예. 전립선이 좀 시원찮아가지고 제가 잠을 후련하게 자본 적이 별로 없어요.
어머.
꼭 한 번씩 깨요.
아.
아, 그게
화장실
아.
문제입니다.
가시느라고. 예.
아, 중간에 수도관이 한 번씩 비워줘야 돼요.
예, 예, 예. 수면 질이 아주 안 좋습니다.
예. 아이고, 안타깝네요.
저는 이제 36년 산 흙집인데 야식을 먹고 자면 안 된다는 걸 알아요.
네.
아는데 이게 실천이 어려워서 늘 흙집을 좀 망가뜨리면서 살고 있었던 게 아닌가 반성했습니다.
그러면 암 달고 살아야지 뭐. 응, 응, 응.
아유.
아이고.